And you pull up to the club. And it's a long line, but, but you don't care because you can hear the thump, thump, thump outside those doors. And you get that feeling all over again. And you
예, 안녕하세요. 예, 가수 G-Dragon입니다.
열린 곳이 바로 카이스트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카이스트를 처음 방문하셨다고 들었어요. 좀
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아, 네, 그렇죠. <laughs> 혹시 첫인상이 좀 어떠셨어요?
어, 일단 지금도 첫 인상이고 어저께 어, 와서 캠퍼스를 잠깐 둘러보기도 했었는데 어, 일단 계속해서 놀라고 있는 중이고 어, 기대 이상으로 음, 학생분들도 그렇고 뭔가 연구하는 개발하는 어, 현장에서 보니까 제가 작업하는 환경이랑도 어, 같은 비슷한 맥락으로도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좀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저도 어제 인스타를 봤는데요. 그 인스타에 카이스트 아시죠? 네. <laughs> 카이스트 과잠을 입으신 그 사진도 같이 봤습니다. 네.
예, 주셔서 입었습니다.
혹시 학생분들 중에서 네.
어, 이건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 여쭤보고 싶었는데 지용님한테
어, 네.
<laughs> 여기 있는 분들이 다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해주세요.
저희가 언제쯤이면 이제 권지용 교수님이 아니라 아티스트 지용님을 무대에서 만나뵐 수 있을지가 좀 궁금했습니다.
네. 어, 그걸 저도 물어보려고 여기 왔어서 <laughs> 알고리즘을 좀 만들어 주시면 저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laughs> 장난이고 어, 곧 예,
네. <laughs> 네.
곧.
네. <laughs> 네. 곧, 곧, 네, 이 한마디, 네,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